KABA TOUR 한국 동호인 당구 협회장배 쓰리쿠션 당구대회 A레벨.
참가 신청, KABA 홈페이지에서 참가 접수. KABA 홈페이지에 접속한다. 홈페이지 회원가입 후 로그인. 메뉴에서 대회 정보, 진행 예정 대회 및 참가 신청 이동. 대회 목록에서 출전 종목, 개인전 스카치 선택 후 페이지 하단 참가 신청 버튼 클릭. 참가비 입금, KABA 참가비 계좌, 대구은행 오, 영, 사, 일, 영, 사, 일, 팔, 일, 삼, 일, 일, 예금주, 주 옵티머스 빌리어드 에이전시. 입금자명과 참가 신청자명이 동일하여야 함. 입금이 완료되어야 최종 참가 신청이 완료됩니다. 참가 신청 순번은 KABA 홈페이지 참가 신청 접수 순이 아니라 최종 입금 순번으로 결정됩니다. 신청 마감 일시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일 이십사 시 접수 마감, 조기 마감될 수 있음. 경기 규정, 경기 방법, 넉다운 토너먼트. 경기 전 연습구 칠 큐, 예선 본선 각각 첫 경기만 적용. 오십 분 시간 제한 경기, 후구는 없으며 시간 종료 시 해당 이닝까지 진행. 성취율승 득점 핸디, 동점 시 승부치기. 참가 신청 후 특별한 사유 없이 무단불참 시 실격 처리함. 경기 진행자가 경기 개시 선언과 연습구 종료 후 오 분 경과 후 출전하지 아니한 선수는 기권 처리. 경기 점수 규정. 단식. 복식은 합의 오 부 이상 이어야 조합 가능. 진행 관련 사항, 출전 규모에 따라 대회 일정, 신청 마감 및 대진 추첨, 요강이 변경될 수 있음. 대진표는 무작위로 추첨함. 승자 테이블 청소 및 정리, 패자 심판 없음. 입상자 훈련 보조금 지급은 반드시 본인 통장을 사용. 복장 규정, 소속 클럽 및 동호회를 나타낼 수 있는 복장 착용 권장. 복장 규정 관련한 컴플레인은 반드시 경기 시작 전 심판 혹은 운영진에게 이의를 제기할 것. 반바지 슬리퍼를 제외한 단정한 복장, 지저분한 복장이나 타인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는 복장에 대해서 출전을 제한할 수 있으며 복장 제한의 경우 참가비를 반환하지 않습니다. 대회 공지, 대회에 참가한 선수분들은 항시 최근 공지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카바에서 카카오톡 플러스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 참가자분들께서는 카카오톡 채널 KABA 한국동호인당구협회 링크를 이용하여 공지를 확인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시상 내역.
코로나십구 관련 안내, 코로나십구 예방 및 확산 방지, 참가 선수 및 관계자의 건강 및 안정을 위해 무관중 경기로 실시합니다. 대회 관계자 및 참가자는 코로나십구 비인두도말 피씨알 검사 후 대회 시작일 기준 이 주일 이내에 음성 결과를 받아야만 경기장에 출입할 수 있습니다. 검사 기간은 유월 삼일부터 확인된 문자 메시지부터는 인정함. 참가구장 방문 전 발열 체크를 반드시 해주시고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있는 경우 참가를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미착용 시 경기장 입장이 불가합니다. 경기 중에는 마스크를 상시 착용해야 하며 구장 내에서는 음식 섭취를 하실 수 없습니다. 뚜껑이 있는 용기에 담긴 물, 무알콜 음료는 섭취가 가능합니다. 모든 참가구장 입구에서 발열 체크를 실시할 예정이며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인 참가자는 경기장 출입 및 대회 출전이 불가하고 모든 참가자는 개인정보를 작성해야 구장 출입이 가능합니다. 구장 출입 시 별도 비치된 손소독제를 꼭 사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시설 내에서는 이 미터 거리두기 방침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심 증상자임에도 불구하고 구장에 방문하여 대회 진행에 영향을 미칠 경우 해당 참가자는 감염병 등 관련 법률의 행정처분과는 별도로 민사상 손해배상 등 구상권 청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삼 개월 내 해외 방문자는 대회 참가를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십사 일 이내 외국에서 입국한 자는 입국 후 십사 일이 지나기 전까지는 대회 참가가 불가합니다.